입고가 되셨는데요. 평소에 프라이드가 입고가 되셨는데 평소에 운행하는 것보다 연비도 안 나오고 차가 출발할 때 소리가 난다고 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를 띄워서 돌려보고 있는데 타이어가 안 돌아갑니다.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잘 안 돌아가요. 그래서 뒤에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거를 했는데요. 라이닝 가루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육안상 이상은 없는데요. 하부 베어링은 괜찮습니다. 가루 때문에 지금 소리가 난 것 같아요. 가루 때문에 세척을 깨끗하게 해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양쪽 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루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네. 붓으로 싹 한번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청소기, 진공 청소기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가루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예, 타이어가 안 돌아갈 정도였습니다. 됐어요. 잘 돌아가네요. 예, 아주 잘 돌아갑니다. 운전석에도 탈거를 했는데요. 가루가 많죠. 가루가 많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주행하는데 방해가 돼서 소리도 나고 연비도 안 좋고 타이어도 안 돌아갔던 겁니다. 베어링은 잘 돌아가네요. 베어링에는 문제가 없어요. 자, 여기도 청소하겠습니다. 청소기로 청소를 다 끝냈습니다. 깨끗하게 끝냈어요. 붓질 작업해 가면서 깨끗하게 끝냈습니다. 조립을 해 볼게요. 돌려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자, 운전석 잘 돌아가고요. 조수석 확인해 볼게요. 조수석에도 왔고요. 너무 잘 돌아갑니다. 와, 라이닝 가루 때문에 이렇게 타이어가 안 돌아갔다니요. 이 드럼 타입, 디스크 타입이 아니고 드럼 타입의 차들은 드럼 타입, 이건 라이닝 가루가 도망가지를 못해요. 이렇게 디스크 타입들은 라이닝 가루가 도망갑니다. 드럼 때문에, 디스크 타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일이 없는데, 드럼 타입들은 라이닝 가루가 도망가지 못해. 그래서 드럼 타입들 포타2나 봉고3, 스타렉스, 스타리아, 지금 스타리아는 없겠죠. 스타렉스까지 봉고3, 포타 이 정도 소형차들 이렇게 뒷드럼이 있는 타입들, 스파크라든지 모닝이라든지 소형 프라이드 이런 차들이 좀 이런 현상이 많죠. 그래서 혹시라도 뒤에가 소리가 난다든지 끽끽 소리가 난다든지 출발할 때 소리가 난다든지 좀 무겁다든지 하면 한번 뜯어서 뒤에 라이닝 가루라든지 안에 청소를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한 2년에 한 번씩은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